세월호 참사가 오 주기를 맞았습니다. 하지만 유가족들의 아픔은 아직 수습되지 못한 상황인데요. 트라우마에 시달리는 이들을 위한 목회 대안을 고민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사이칠 판문점 선언 일 주년을 맞아 진행되는 비무장지대 인간띠 잇기 행사에 한국교회가 적극 동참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아이들에게 긍정의 힘을 길러주는 동화책 그래그래가 출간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굿티비 뉴스입니다. 수백 명의 사상자를 낸 세월호 참사가 오 주기를 맞았습니다. 세월호 참사는 유가족뿐 아니라 국민 전체에 충격을 줬던 사건인 만큼 아직도 고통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일명 트라우마에 시달리는 이들의 회복에 한국교회가 나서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오 년 전 그날의 기억에서 극복하도록 돕는 목회 방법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오현근 앵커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삼백네 명의 사상자를 낸 세월호 참사가 있던 날입니다. 오 년이 지났지만 그날의 기억은 국민 모두에게 생생하게 남아 있습니다. 이런 기억들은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일명 트라우마로 볼 수 있습니다. 직접 피해를 입었느냐, 간접적으로 접했느냐 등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 모두에겐 상처가 됐습니다. 세월호 참사가 일어났던 순간부터 피해자들을 위해 목회를 해온 박인환 목사는 사고를 통한 트라우마도 상처지만 오늘날 교회들의 비상식적인 목양이 더 큰 트라우마로 작용했다고 말했습니다. 그저 사고일 뿐인데 정치화되고 보여주는 척하는 모습들이 교회를 악한 집단으로 보이게 했단 겁니다.
유족을 노골적으로 쫓아낸 교회들도 있습니다. 세월호 유족 때문에 교회 분위기가 침울해지고 교회 부흥이 막힌다고 생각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듣기 좋은 설교 듣고 기분 좋으면 나 은혜 받았다 그리고 부흥회 때 그냥 뭐 자기 감정이 충만하면 성령 받았다 그리고 이것이 이제 교회에서 끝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박 목사는 교회들의 이런 모습 때문에 여전히 오 년 전 그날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이 있게 됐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들의 아픔을 진정으로 보듬고 회복을 돕는 제대로 된 목회가 한국교회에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세월호 참사를 통한 심리적 큰 충격은 외상 후 스트레스 후유증으로 분류됩니다. 모든 국민이 알 만큼 상당한 충격이었던 사건으로 전 국민이 정도에 따라 쇼크와 분노, 죄책감, 무기력 등을 경험하게 됩니다.
심한 경우 사회에 부적응하게 되고 우울증과 불안으로 자살 충동까지 올 수 있습니다.
본인, 가족, 그 옆에서 본 목격자, 또 거기에 관련된 뭐 구조자 이런 분들이 다 트라우마를 겪습니다. 잊어버린다든지 뭐 이런 그 안 떠올, 떠올라더라도 고통이 안 되든지 이런 거는 아니다. 그러니까 회복이라는 게, 그러니까 어, 아직도 그러고 있냐 하는 얘기를 이제 하면 안 된다는 게 회복이 이런 거기 때문에 그런 것이 참 적절하지 않은 표현입니다.
의학에선 트라우마를 극복하려면 애도 과정을 잘 보내야 한다고 말합니다. 상실에 대한 정상적인 반응임을 받아들이고 슬픔을 나누며 즐길 수 있는 일을 찾는 것 등입니다. 큰 사고로 인한 충격은 시간이 지날수록 덜 괴로운 상태가 되면서 회복되는데 이전의 삶으로 잘 복귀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한국교회의 역할일 겁니다. 아이들이 천국에 갔으니 슬퍼하지 말라. 이 세상은 헛되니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며 위로받자는 식의 말들은 자제하고 기본적인 교회 언어를 회복하는 것도 중요해 보입니다. GOODTV 뉴스 오현근입니다.
남북 정상의 역사적 만남이 이뤄졌던 사이칠 판문점 선언 일 주년을 맞아 종교단체와 시민단체가 비무장지대 디엠지에서 인간띠 잇기 행사를 진행합니다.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와 한국교회 총연합도 한반도 평화통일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이번 행사에 적극 동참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교회협 회장 이성희 목사는 삼일운동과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을 맞는 해에 한국교회가 다시 한번 민족을 사랑하고 평화통일을 기원하는 데 앞장서길 바란다며 이번 일에 한교총과 교회협이 먼저 손을 잡고 함께할 수 있게 돼 감사하다고 말했습니다. 한교총 대표회장 박종철 목사는 우리나라가 여전히 유일한 분단 국가란 사실이 가슴 아프다며 한국교회는 분단이 평화적으로 해결되길 바라며 기도하는 자리에 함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교회협과 한교총은 이날 공동 기자회견에서 한국교회 성도들도 디엠지 민플러스 평화손잡기 운동에 적극 참여할 것을 당부하는 공동 호소문을 발표했습니다. 한편 디엠지 민플러스 평화손잡기 운동은 오는 이십칠일 오후 두 시 이십칠 분 강화 고성에서 이르는 오백 킬로미터 구간에서 열립니다. 약 오십만 명의 시민들이 참여할 것으로 예상되며 교회협은 강원 화천에서, 한교총은 경기 연천에서 각각 참여할 예정입니다.
동화책 순교자 문준경으로 잘 알려진 김수영 작가가 이번엔 긍정의 힘을 주제로 한 동화책을 출간했습니다. 오월 가정의 달을 앞두고 나온 신간 그래그래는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구름이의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책 제목 그래그래는 주인공 구름이의 별명입니다. 엄마의 지병으로 아빠와 함께 길거리에서 군밤을 파는 구름이는 지금까지 한 번도 싫다는 말을 한 적이 없는 아이입니다.
김수영 작가는 요즘 아이들이 그래란 말보다 싫어, 안 할 거야 같은 부정적인 말을 더 많이 하는 걸 보고 안타까웠다며 아이들이 긍정의 힘을 기르고 무엇보다 하나님께 기도하면 된다는 믿음을 갖길 바라는 마음으로 책을 썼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오월 가정의 달을 앞두고 가족들이 함께 책을 읽으며 감사하는 마음을 느끼고 사랑의 힘을 길렀으면 좋겠다는 바람도 전했습니다. 김수영 작가가 직접 구연 동화를 펼치는 동화 작가와의 만남을 통해 아이들이 주인공 구름이를 직접 만난 것처럼 느낄 수 있는 시간도 마련됩니다.
세상 속 크리스천들의 다양한 이야기를 만나보는 내 폰 안의 교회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부활절을 며칠 앞두고 교계에선 준비가 한창인데요. 애니메이션과 성경 동화 등 어린이를 위한 복음 콘텐츠 사역에 앞장서온 히즈쇼도 부활절을 맞아 에스엔에스 이벤트를 진행 중입니다. 히즈쇼에서 제공하는 히즈쇼 부활절 스티커와 함께 인물 사진을 찍은 누구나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는데요. 사진을 해시태그와 함께 에스엔에스에 올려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히즈쇼는 예수 다시 사셨네와 히즈쇼란 해시태그를 단 이벤트 참여자 중 열 명을 추첨해 선물을 증정할 계획입니다. 이벤트 참여 기간은 이달 삼십 일까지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벚꽃과 함께하는 힐송 콘서트가 오산리 최자실 기념금식기도원에서 진행됐습니다. 이번 콘서트는 말씀과 worship, 찬양으로 풍성하게 꾸며졌습니다. 기도원엔 봄의 정취를 느끼게 하는 벚꽃이 만개해 더욱 관심을 모았는데요. 씨씨엠 듀오 사랑이야기의 찬양 콘서트, 첼리스트 이예송, 피아니스트 정태민, 바이올리니스트 강유경 씨 등 다수의 아티스트가 무대에 올랐습니다. 공연이 끝날 때마다 관객들은 큰 박수로 호응하며 풍성한 은혜의 시간을 누렸습니다.
이야기가 이대로 사라지기 전에.
마지막 소식입니다. 광고로 복음을 전하는 복음의 전함의 새 모델로 배우이자 가수인 엄정화 씨와 밴드 몽니의 보컬 김신희 씨가 발탁됐습니다. 이들은 제주에서 진행될 대한민국을 전도하다 삼 차 제주 캠페인의 모델로 활동하게 됩니다. 엄정화 씨는 이번 캠페인을 통해 제주도에 있는 모든 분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면 좋겠다며 하나님을 만나 앞으로의 인생에 큰 기쁨과 행복을 나누는 삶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김신희 씨는 부족하지만 순종하는 마음으로 참여하게 됐다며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되는 날을 위해 협력해서 선을 이뤄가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복음의 전함은 다가오는 유월 한 달간 제주 지역 사백육십여 개 교회와 연합해 복음 광고를 내걸고 거리 곳곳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할 계획입니다.
내 폰 안의 교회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함께 나누고 싶은 영상이 있다면 전화나 이메일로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사회 이슈를 김민정 기자가 종합해드립니다.
오늘의 이슈 포커스입니다. 세월호 참사 오 주기인 십육 일 전국 곳곳에서 추모 행사가 열렸습니다. 진도 팽목항에서는 기억의 벽 일대를 걷는 행사가 진행됐고 진도체육관에서는 세월호 참사 희생자 추모식과 국민 안전의 날 행사가 열렸습니다. 경기도 안산 화랑유원지에선 사일육 세월호 참사 가족협의회와 사일육 재단이 주관하는 세월호 참사 오 주기 기억식이 열렸습니다. 강원과 광주 지역 시민단체는 기자회견을 갖고 세월호 참사 진상규명과 특별수사단 설치를 촉구했습니다. 이 밖에 전국 각 시도교육청에서 세월호 참사를 추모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그룹 방탄소년단이 미국 빌보드와 영국 오피셜 차트를 석권했습니다. 빌보드 홈페이지에 올라온 기사에 따르면 방탄소년단이 최근 공개한 새 앨범 Map of the Soul Persona는 빌보드 메인 앨범 차트 빌보드 이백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번 차트는 이십일 일 공개될 예정입니다. 영국 오피셜 차트 역시 방탄소년단의 차트 일 위를 예고했습니다. 한국 가수가 영국 오피셜 차트의 앨범 차트에서 일 위를 차지하는 것은 방탄소년단이 처음입니다. 한편 방탄소년단은 오월 미국 로스앤젤레스를 시작으로 브라질, 영국, 프랑스, 일본 등 팔 개국에서 공연을 진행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올해 말까지 미국의 용단을 기다리겠다는 입장을 밝힌 가운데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기존의 빅딜 원칙을 확인하며 지켜보겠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삼 차 북미 정상회담의 가능성은 열어놓고 남북 간 접촉을 통한 분위기를 관측하겠다는 의미로 풀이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북한에 대한 자극적인 표현을 최대한 자제하면서 김정은 위원장과 좋은 관계임을 거듭 강조하는 모습입니다. 이런 가운데 문재인 대통령이 남북 정상회담을 추진하겠다는 뜻을 밝혀 향후 전개에 귀추가 주목됩니다. 십오 일 발생한 노트르담 대성당 화재로 프랑스 전역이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수백 년 역사가 고스란히 담긴 파리의 상징이 한순간에 잿더미로 변해버렸습니다. 특히 이번 화재가 가톨릭 성주간에 발생해 안타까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성주간은 부활절 직전 일주일 예수의 고난과 죽음을 기리는 기간을 말합니다. 수많은 파리지앵과 관광객들이 대성당의 소실을 지켜보며 비통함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이번 화재가 최근 휘청이던 프랑스 가톨릭에 또 한 번 충격을 줬다고 전했습니다. 프랑스 필리페 바르바랭 추기경은 아동 성학대 사건을 은폐한 혐의로 최근 법원에서 유죄 판결을 받고 교황청에 사의를 표명한 바 있습니다. GOODTV 뉴스 김민정입니다.
주요 단신입니다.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가 세월호 참사 오 주기를 맞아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교회협은 지난 오 년간 고통과 분노 속에서도 진실을 밝히기 위해 노력해온 이들에게 하나님의 위로가 있길 기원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삼백네 명의 희생자들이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들어 나가는 하나의 밀알로 기억될 수 있도록 마음을 모아달라고 당부했습니다. 교회협은 끝으로 세월호 참사 진실규명에 끝까지 함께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오는 시월 북한 지하교회를 위해 세계 각국에서 온 백 명이 비무장지대 근처 경기도 연천군 일대를 달립니다. 한국 오픈도어와 네덜란드 오픈도어, 포엠은 북한의 지하교회를 후원하기 위한 국제 익스트림 스포츠 행사 머스카슬론 대회를 일박 이일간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대회는 참가자 개인이 각각 만 유로를 후원하고 외국인 백 명, 내국인 오십 명이 참가할 예정입니다. 지구촌교회가 제삼 대 담임 목사로 미국 워싱턴주 타코마 제일침례교회 최성은 목사를 청빙하기로 최종 인준했습니다. 진재혁 목사가 지난해 구월 사의를 발표한 이후 새로운 담임 목사 청빙 절차에 들어간 지 오 개월 만입니다. 교회 관계자는 교회 설문조사와 비전을 통해 세운 모든 기준에 최 목사가 적합하다고 판단돼 최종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최성은 목사는 한 달간 기도하며 청빙 수락 여부를 결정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기독교 영상 콘텐츠 등을 제작해 복음 전파 사역을 하는 커뮤니티 삼일육 스토리가 고난주간을 맞아 부활절 영상을 무료 배포한다고 밝혔습니다. 공개된 부활절 영상은 애니메이션 형식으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가는 장면과 빈무덤 사건을 담아냈습니다. 삼일육 스토리는 이 밖에도 예수님의 고난주간 행적 인포그래픽 등 자료를 할인된 가격에 제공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GOODTV 뉴스는 인터넷 신문 데일리 굿뉴스를 통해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